여기 티비에서만 나왔던 장수말벌이 나왔습니다.
됐어. 난 이제 돼. 집으려고 한다.
잠깐만 잠깐만 라면을 대피시키고 일단.
아니야.
자, 난 라면 대피시켜야 되는데.
물릴 것 같아.
죽는데 이거 맞으면.
저!
아 그냥 하지마. 하지마.
이상한데?
잡았습니다. 잡은 사람은 태태빈 얼굴
야.
엄청 대단하시군.
야.
내 라면 지켜야 돼.
야, 저거 잡을게. 야. 야, 너, 야, 너, 너, 너 필요 없지?
아, 빨리 뭘로 위에 누워 놔야 해. 빨리 놔야 해.
내가 잡을게. 특별히 영화가 잡아서 가질게.
정말 가질 거야?
어, 가질 수 있어, 내가.
근데 이거 라면 어디서 먹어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, 오, 다리 나왔다.
죽였어? 오, 말 완전 없어?
어, 완전 크지.
손가락만 해?
장수말벌 사람 죽이는 거야?
어.
사람 두 시간 만에 죽여.
나 티비에서 봤어.
사람 두 시간 만에 죽이지?
응. 아니, 한 시간 아니었어?
아, 한 시간 아니야. 여기 도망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여기 장수말벌이 또 있어.
장수말벌.
겁나 커요.
장수말벌 여기 아니라 가져갔어.
장수말벌이 손가락만 해요. 아니 지금 잡, 잡았어요.
꼬마야 조심해. 여기 장수말벌이 있단다. 오, 오, 다리 났다.
네!
망했다.
쎄!
아직이야. 너 그걸, 너, 너, 너 그러면서 또 먹고 있냐? 친구의 목숨이 달려있는데. 아직이야. 어, 망했는데? 잠깐만. 아, 아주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
더, 어떤 상자 같은 걸로 잡는 게 더 낫지 않아?
귀여워, 잘했다. 귀여워, 얘 머리 개 좋다.
아, 그냥 하지 말자.
아니야.
위험해.
장수말벌은 위험한 거야. 몰라? 사람 한 시간 만에 죽는다고. 잠깐만.
어, 씨발, 와, 씨발, 와, 씨발, 와, 씨발. 나갔어?
어. 저기 구멍 뚫린 곳으로 나오려고 하는데요. 어. 나오려고 합니다!
안으로 들어갔어.
빨리 죽여.
죽이는 게 더 낫, 아, 죽이면 안 될 것 같아. 독 나올 것 같아.
죽였어?
최세빈 선수께서 찾고 있습니다. 입구를 막았어요. 어, 다행입니다.
세민아 죽였어?
아니. 죽이긴 좀 아까운데.
육수소보.
배고파서 우리 밥을 지켰어.
유주소보는 아닌 것 같아. 잡았어? 빨리 아무거나 빨리 먹어. 무거운 거.
잠깐만.
들어가.
완전 크다.
오, 오, 씨발. 나왔어? 와, 씨발, 와, 씨발, 와, 씨발, 와, 씨발, 와, 씨발.
어. 얼굴 보였어, 나.
개무서워, 보이고.
내라면 다 부를 것 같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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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병원으로 가자.
어?
병원으로 가가지고 장수말벌 잡았다고 찾자.
병 가다 물려 뒤질 것 같은데? 와, 씨발, 와, 개무서워, 씨발. 아, 장수말벌, 와, 씨발. 장수말벌.
여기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여기 안에 장수말벌이 있습니다.
어.
응.
가자.
어. 나한테 오지 마.
음.
냠이. 냠냠냠냠냠냠냠냠. 제발.
토마토도
나왔어?
아직이야. 안 나와.
안 나오면 돼. 나비고 들고 총무에 뛰어야 돼.
됐다. 잡았다.
잡았어요.
용감한 최세빈 어린이.
근데 이걸로 끝나게 됩니다.